신병을 자대로 배치시키는 이런 호송의 역할을 했었던 거예요.
아, 그럼 아저씨였네.
그래서 버스 아저씨죠. <laughs>
어떤 일정 부대에서 탈영을 했다. 수류탄을 갖고 있다. 유서를 써라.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비역 소장 고성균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캡틴 김상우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너덜트에서 어, 유현규 어, 감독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어, 무려 칠공삼 특공대를 나온 유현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피디로 활동하고 있는 전상엽이라고 합니다. 육군 수송사령부 호송대대 호송 일중대 출신입니다.
아,
임재영이라고 합니다. 육군 제이십삼 보병사단 동해안 최전선을 지키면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있습니다. 저희 정보를 좀 전달드리고 전입신고를 좀 하러 왔습니다.
유형규님, 아까 칠공삼 특공연대라고 이렇게 네.
예. 강원도 인제. 예.
미시령 그쪽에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이거 그렇다니까 이게 다 아신다니까 이게.
이천십삼 년 십오 년 어간에 근무했는데 보직이 이제 정찰 폭파병인데 칠공칠 부대랑 무려 형제지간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주로 뭐 뭘 거기서 훈련받고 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칠공칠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숫자가 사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근데 칠공칠 숫자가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저희 다 형제지간으로 다 이렇게 돈독히 이렇게 하는.
아, 그걸 누가 정, 누가 정해준 거예요?
아, 그건 이제 다 암묵적인 룰 같은 거죠.
아니 많지. <laughs> 우리가 아는 이제 칠공칠은 티비 이런 데 많이 나오듯이 특전사에 이제 소속돼 있으면서 전시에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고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유일한 어떤 특수 부대인 것이고, 칠공삼도 뭐 유사한 임무를 이제 하지만 예, 전시에 음, 적 후방에 침투를 해갖고 뭐 군단이 작전하는데 예, 먼저 이제 눈이 돼주고 하는.
왜냐면 특수부대잖아요.
예.
아, 맞습니다. 어, 어.
그럼 임병장 사건에 투입된 적이 있다고 그러는데.
예, 맞습니다.
어.
어, 군 생활에서 가장 충격적인 예, 사건이었고 그때 외박 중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한 상병 정도 됐었고 부대 내에서 이제 강제 연등을 하고 있다. 그래서 왜, 왜 그러냐 했더니 어떤 일정 부대에서 탈영을 했다. 이 강원도 일대에서 탈영을 했다 해서, 왜냐면 강제 연등하고 못 자니까 저희는 외박 나왔고 이제 갑자기 이제 연락이 온 거죠. 한 새벽 세 시 정도에 아무래도 들어와야 될 것 같다. 예, 작전에 투입이 되어야 될 것 같다.
어,
이제 제일 겁났던 게 비가 오는 날이었고 다 출동을 했었는데 탈영지 이제 근방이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그 임병장이 탈영을 하고 나서 일 경계선, 이 경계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다 둘러놨는데 일 경계선을 통과했었던 거예요.
빠르게 주파했었죠.
예, 그런 상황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유서를 써라.
어, 어,
딱 유서를 써본 순간 유서랑 손톱 깎고 머리카락 하나 뽑고 어, 거기다 이제 패킹해서 하는데 그날 모든 부대원들이 이제 담배를 진짜 많이 폈어요.
어, 그렇죠.
왜냐면은 제일 무서웠던 게 이제 수류탄을 갖고 있다. 실탄 칠십오 발과 어, 그걸 쓰는데 좀 걱정도 많이 되고, 그리고 부모님이랑 연락해서 어머님께는 별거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때 마인드는 진짜로 이걸 잡겠다.
네. 어,
음, 어떻게든 잡겠다라는 그거였고, 실제로 위치가 어느 정도 추려졌을 때 칠공이 특공대, 칠공삼 특공대, 수색대대, 수색대대에서 이렇게 사각편대로 이렇게 해서 좁혀가는 과정이었는데 그때가 제일 무서웠던.
음, 어, 네네네네. 네. 음.
그래서 풀숲을 헤치는데 나올까봐.
아, 아.
아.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들어갔다는 소문이 있던데? 나올까봐? 나오지 마라! 하면서 나 들어간다!
<laughs> 근데 그때 진짜 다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하면서.
근데 그게 워낙 급하게 들어가서 원래 훈련하던 소대끼리 나눠진 게 아니라 막 섞여서 막 배치가 돼서 들어가서 제 옆에 피엑스병 있어가지고 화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네. 음. 어, 어. 어.
그래서 막, 막, 막 이러고 하니까. 그런데 제 왼쪽에 이제 행보관님이 계셔서 아 조금 이제
아.
행복한님 있으면 든든하죠, 어디나.
네.
투입이 됐는데 그 야, 인근 야산에 딱 있는 걸 발견하고 저희 칠공삼 특공대가 그거를 둘러서 대치를 하다가 사건이 종결이 났던.
맞습니다. 어, 장군님 혹시 그때 당시 어떤 일 하고 계셨어요?
그때 이제 육사 교장 끝나고 교육사령부의 교육훈련부장이라는 직책으로 갔을 때지.
네. 아.
어.
음. 실전에 이렇게 투입되지 않으신 거네요, 그때는. <laughs>
그럼 하여튼 그 상당히 스트레스를 이제 많이 받았네요. 그러니까 그 당시 근무했던 병사들이.
네, 그, 예.
어.
화장실 청소 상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똥휴지를 맨손으로 비빈 적 있다.
예, 이거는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군대 가기 전에. 그러니까 훈련이 빡센 데는 그 내부 군기가 좀 약하고 오히려 훈련이 널널한 곳이 군기가 빡세다 하는데 둘 다 빡세더라고.
네. 그렇죠.
그런 환경에서 이렇게 있다가 신병들이 왔습니다. 제가 막내를 상병까지 해가지고. 근데 그때 신병들이 들어왔는데 한 세 명이 동시에 들어왔어요. 파견을 나가 있는 상태였는데 신병이 들어온 상태에서 화장실 청소를 하자라고 해서 제가 당직이었습니다. 화장실 청소를 너무 지저분한 걸 만지듯이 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아,
아하.
이거 소변기 닦을 때도 튀길까봐 약간 이게 몸
음.
아하.
멀리하는 포지션.
그 손을 들고 이렇게.
그때 손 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예, 그 너무 화가 나서 들어가서 잠깐만 와봐라. 제가 이십오 분간 혼자 청소했어요. 막 이렇게 막 닦았습니다. 튀기면서.
아.
변기로 가가지고 변기에서도 변기에 손 그냥 다 넣어서 이렇게
어허.
음,
오호.
닦다가 제가 그 똥유지에 손으로 퍼서 쓰레기통에 넣었어요.
음, 음.
고무잠바 없이요?
예, 그 똥유지를 보면서 들고 이게 더러워? 하면서 똥을 만진 거예요.
아, 그 얘기구만.
와.
그, 그 두 명은 그 자리에서 어쩔 줄 몰라 했을 거예요, 아마.
그걸 지저분하다고 하고 있냐. 확실하게 해라고 그거 하고 다음날 딱 화장실 들어갔더니 바바바바 그래서 꽝 꽝.
집에서 이제 그런 거를 대부분 안 해보고 이제 오니까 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
네.
그렇다고 해도 우리 어머니가 맨손으로 그렇게 하진 않던데요?
그렇지. <laughs>
아, 저 맨손으로 시키진 않았습니다. 제가 그냥 이렇게 한 것뿐이지. 제가 전역할 때쯤에 어, 그 친구들이 이제 그 이 장면이 이미지적으로 너무 강하더래요. <laughs> 난 사람이 똥을 만지는 거 처음 봤다면서 형. <laughs> 저도 좀 적은 걸 만질라 했는데 이게 하필 잡은 게 많은 거였어요.
보통 휴지가 아니었나 보네요.
거기다 고르는 모습을 또 보여주면 안 되잖아.
제가 근데 거기서 제가 이렇게 고를 순 없잖아요. 이게 더러워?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음.
와.
네, 제가 독서감상문 대회를
아, 맞네.
아, 얘기해야지.
나가가지고 독서감상문 대회를 이제 군단에서 일병 때 급하게 이제 독서감상문을 썼습니다. 그래도 계속 가라라는 킵 고잉이라는 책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대장님이 딱 부르면서 이제 야, 야, 야 일로 와봐 그래가지고 일 등이 됐다.
어.
그래서 그때 삼 박 사 일 동안 이제 삼 군단에 갔습니다. 이제 낭독을 했더니 군단장님이 제가 울렸습니다.
군단장님을 울렸다고요?
근데 안 믿을만해?
안 믿을만해.
그래도 계속 가라라는 책 내용이 대충 뭐냐면 할아버지한테 나의 인생을 말했다가 이제 조언을 듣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낭독을 하면서 제 인생을 이제 빗대어 넣은 거죠. 나도 이렇게 고난이고 군대 온 것도 고난이지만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아, 그리고 도움이 되리라. 그래서 마지막 구절을 책 제목이랑 같이 그래도 계속 가라라고 끝냈어요. 그래서 딱 했는데 그 낭독을 딱 하니까 군단장님이 이렇게 앉아 계시다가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니 진짜로. 그래서 군단장님 마이크를 딱 쥐시더니 유현규 일병이 군단장의 심금을 울리네. 제가 그래서 포상 오박 육 일을 받고.
이, 이분이 아니라 이거지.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분, 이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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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다.
뭐 그지?
아, 군장님의 이제 심금을 울렸던 남자입니다.
음. 우리 전상협님은 네. 군 수송사령부 호송대대. 대대면은 어디 있는 대대에서 근무한 거예요?
대전입니다. 위치는
대전.
어.
대전역 완전 옆에 대전 티엠오에 있고요.
어.
겉에서 봤을 땐 사실 약간 동사무소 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게 부대인가? 라고 생각하면 거기가 부대예요. 음. 대대가 합쳐서 저희 호송 일 중대가 대대랑 대전에 같이 있고 삼 중대가 아마 용산 쪽, 그리고 이 중대가 창원, 창원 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규모가 크진 않지만 굉장히 엘리트 부대였다.
엘리트 부대였다.
어, 갑자기 엘리트를 꺾이죠?
그 엘리트의 기준이 뭐예요?
저는 이제 뭐 육로 탄약 호송이나 국군의 그 엄청 이바지를 하는 논산훈련소에 직접 이렇게 신병을 자대로 배치시키는 이런 호송의 역할을 했었던 거예요.
아, 그럼 아저씨였네. 버스 아저씨.
그래서 버스 아저씨였죠. <laughs> 그래서 실제로 존댓말도 쓰고 편하게 하세요 뭐 이렇게 하고 막 실제로 그 마이쮸 같은 것도 좀 주고.
네.
그럼 이제 그들은 이제 제가 선임인 줄 아니까 어휴, 감사합니다. 어, 맛있게 먹어요 이렇게 하면서 주면 이렇게 했었죠.
어.
호송이면은 우리 사람을 호송할 수도 있고 또 물자 같은 거를 무기 같은 것도 호송할 수 있는데 그럼 뭐 차 종류 어떤 거를 운전을?
저희는 이제 스타렉스랑 이제 산타페 사제 차량을 몬 거죠.
그러니까
아, 뭐 그건 미사일 날았다며요.
뒤에서 경광등을 켜고 딱 저 하면서 이제 갔던 거죠.
아, 그러면 그 스타렉스 위에 미, 미사일을 두지 않았어요?
뭐 패트리어트 미사일, 토마호크 미사일 이런 거.
그러니까 미사일을 오- 네가 직접 쏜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것을 옮기는 차량 제대의 앞에 이제 그 선두 차량 그런 걸 했다는
그쵸.
아, 여기 써있네.
소리구만.
미사일을 나른 게 아니라 미사일 호송해봤어.
그쵸. 근데 미사일을 호송하는 그 미사일을 탈취당하면 또 굉장히 그 엄청난 손실이지 않습니까? 전투력 손실이지 않습니까? 그거를 예방하는 엘리트 부대였다.
아니, 굉장히 중요한 부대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왜 자꾸 엘리트 부대라고 하는 거예요?
엘리트 부대였죠. 굉장히 중요한 엘리트 부대였죠.
그럼 총 출타가 백이십 일 이상이라고 이렇게 돼.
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 출타라는 개념이 나가서 안 들어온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 외박 포함입니다.
네.
휴가는 한 백사 일에서 백육 일 정도 되고.
그 지금 많이 갔다고 지금 써놓은 거예요? 아니면
어, 저 굉장히 많이 나온 거죠. 대대 규모로 했던 대회 우승을 해서 이박 삼 일을 따는데 그걸 그냥 없앤 적도 있어요.
어, 근데 백이십일이면 많이 나갔네요. 더 욕심을 내네요.
아니, 그래도 그거랑 다르죠. 그 정당하게 노력을 해서 딴 거니까.
어. 아.
이래서 그 장교는 이 병사의 마음을 잘 몰라요.
에이, 에이, 몰라, 아, 이게.
예, 그...
일일 최대 천오십사 킬로미터를 운전한 경험이 있다.
아, 하루 만에. 예.
뭐 시베리아 횡단했어요?
거의 그 정도 급이었죠. 그러니까 한반도를 거의 그 삼각형으로 다 찍었다고 보셔도 대전, 김해, 목포, 시흥, 대전 다시 왔더니 천오십사 킬로미터 찍혀요.
가오콩이 아닙니까 이거? 혼자서만 이렇게 운전하는 거야? 아니면
한 명이 갔는데 제가 다 했습니다. 그 저녁 직전에 선임이어서 그냥 너가 해라, 그 너가 해라 해가지고 그 키로수가 이제 저한테 오롯이 오면 한 번에 그 휴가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니까 제가 다 했었죠.
네. 아. 지금도 세 분 만나시면 운전은 이쪽에 하십니까?
제가 제일 효율적으로 음. 잘하기 때문에.
좀 특이사항을 제외하고서는 어, 도맡아서 하는 편입니다.
네. 쥐가 나왔는데 군인 사십여 명이 다 식탁 의자 위로 올라갔다.
이건 엘리트가 아닌데요.
저는 엘리트였다.
아, 일단
엘리트 부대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엘리트 부대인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그 갑작스럽게 튀어나온 어떤 생물체에 관해선 약간 겁이 날 수 있는 거죠. 그 쥐가 꽤 컸습니다. 한 이 정도. 꽤 커요.
아, 요, 요 정도.
쥐는 빠르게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잠깐 동안은 이게 사람이 놀랄 수는 있다.
하고 쥐를 잡진 않았고요.
제가 잡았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 구석으로 모자라서 그 대형 냉장고 밑에 들어가 있길래 빗자루 이렇게 꽂아가지고 했는데 그 쥐가 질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아 정말로 움직임이 없는 거예요.
허언증 아닌가 이거요? <laughs>
이 쥐가.
어.
알고 보니까 그 이대로 그 질식사를 해가지고 너무 죄책감을 느껴서 바로 그 밖에 나가가지고 이제 모종삽으로 파가지고 이제 다 화단에.
어허.
이건 뭐 믿거나 말거나다. <laughs> 우리 임재형 예비역 병장님은 내가 그 사진을 보니까 첫 기분이 느낌이 무슨 성악하시는 분 같은.
근데 실제로 성악을 배우진 않았고요. 노래를 배운 적이 있습니다. 제가 위문열차에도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
어, 또 특이사항이긴 하죠.
같은 전우가 나가면 야유 보낸다는 그 위문열차 말씀하시는 거죠?
유영교 감독님께서 이제 군단장님의 심금을 울렸다면 저는 거기서 이제 교육을 받고 있던 저희 사단 이십삼 사단 신병교육대대 훈련병들을 울렸습니다.
삼천 명의 눈물을 훔친 남자.
사단 영내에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위문열차 하면 다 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거기 원래 브이아이피석은 신병교육대대 훈련병들이 보통 이제 그 브이아이피석을 내줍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또 하필 선곡을 의도된 선곡이긴 했어요. 어, 그걸 올라가려고. 이제 라디의 엄마라는 노래인데요. 부모님에 대한 감수성이 딱 올라갈 시기여서 그런지 그 친구들이 제 노래를 듣고
엄마란 노래 앞에 한마디만 좀.
앞에 두, 두 마디만.
잠깐만요. 아, 이거 후렴구, 후렴구만 좀 들려드릴게요. 갑자기 갑작스러워가지고.
아, 네, 네, 좋아요.
네.
네, 네.
엄마 나의 어머니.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아.
저작권 때문에 빨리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 인사행정병?
맞습니다.
제가 중대장이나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중대급에 그 인사행정병, 옛날에 서무병이라고 그러는데 아주 위세가 대단했었거든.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장군님께서 말씀하신 것보다 조금 더 이제 위세가 있었던 건 대대급 인사계였거든요. 인사 담당관, 그리고 군기 담당관이 제 옆에 있었죠. 이제 중대급 인사계원들이 정리해서 올려주는 이제 휴가들을 제가 종합해서 대대장님한테 보고를 드리고 그 이제 명령 체계에 따라서 이제 보고가 되고요. 그다음에 휴가증을 제가 다 발급을 하죠.
아, 힘 셌네.
제가 일단 굉장히 짬이 없었을 때, 그러니까 초반에는 제가 또 실수가 있기 때문에 수기로 적는 부분이 있었어요.
네. 네.
이제 거기에 만약에 군번이 틀리거나 날짜가 틀리거나 이렇게 되면 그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렸던 그 휴가 가려던 병사는 휴가 출발이 늦어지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근데 이제 휴가를 이제 본인이 정하지 않습니까? 인사행정병들이 많이 하는 꼼수 중에 자기 휴가를 자기가 스스로 만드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사실 이제 보다와 어떤 이런 것들을 쭉 보면서 뭐 그렇게 이제 하루 이틀 붙여서 나가는 경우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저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사병으로서 자랑을 또 하나 말하자면 좀 제대로 하고 싶은 마음에 사단 내규 그리고 육군 규정 같은 걸 다 찾아봤어요.
네.
지휘관이 휴가를 주는데 어떤 일수를 정해진 게 있는가?
네.
없습니다. 정해진 게 없어요.
어.
지휘관 재량입니다. 그래서 대대장 휴가가 삼 박 사 일일지 사 박 오 일일지 그거는 지휘관 재량으로 줄 수가 있는 거더라고요. 저희 대대는 삼 박 사 일인 거예요.
중대장 이박 삼일, 대대장 삼박 사일.
맞습니다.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입니다.
암묵적인 룰.
그래서 이제 보통 관례 따라서 하는 거라서, 그래서 다른 직할대대가 대대장 포상이 사 박 오 일이라는 곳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그 제가 대대 인사, 인사로서 다른 이제 인사과에 전화를 돌려가지고 혹시 며칠이십니까? 며칠이십니까? 다 물어봐가지고 삼 박 사 일인 곳 다 거른 다음에 사 박 오 일인 곳들만 모여서 대대장님 이제 건의를 드렸죠. 음. 군기 담당관이랑 이제 인사 담당관한테 확인을 받고 이런 식으로 얘기 좀 해도 되겠냐? 이런 이런 부대들은 저희 직할대대 여기 여기 여기는 사 박 오 일이라는데 휴가를 늘릴 수 없겠습니까? 그러면 부대원들의 사기가 증진이 되면서 훨씬 더 어, 참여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말을 잘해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예.
만회하는 바람직한.
드려가지고 그렇게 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 사박을 늘어나요?
네, 돌아왔습니다.
아, 삼박 사일.
아,
아. 병사들에게는 거의 최고의 병사죠.
맞아, 임재영 인사행정병이 싸지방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해서 기록을 보다가 음란물 보는 병사들을 발견했다.
아, 네네, 그랬던 썰도 있습니다.
아, 이걸 인사행정병이 합니까?
인사 담당관의 어떤 명을 받고 이제 일과 시간에 싸지방을 올라가서 이제 로그인, 로그인을 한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접속 목록들을 이렇게 쫙 보는데,
네네네네네네.
어떤 음란물 사이트가 있었나요?
글쎄요, 뭐 그거는 저는 사실 자세히 보지는 않았어요.
기억나는 거 몇 개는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너무 가물가물해가지고.
아, 근데 과거에는 이렇게 음란물이 아예 안 들어갔었을 텐데요?
아닙니다. 또 이제 병사들을 우회해서 보더라고요. 야한 어떤 만화 같은 게 올라오는.
그 약간 그런 뭔가 그런 사이트가 있었는데 그거 되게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요. 저 뭐
이게 엘리트라고 하시지 않았나요?
엘리트도 가끔은 때로 일탈을 할 수는 있다.
저는 그냥 다 넘겼습니다. 어쩔 수 없죠. 그건 본계의 잘못이니까.
아, 네.
제가 스타일을 알았어요. 이게 그렇게 큰 징계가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훈방 조치. 제가 어느 정도 이제 느낌이 왔기 때문에.
음.
그렇죠. 아니 근데 지난 보다에서 나온 얘기들을 보면서 그 대위님께서 그 낙뢰를 맞이하셨다고, 번개가 눈에 보였다.
그렇죠. 번개를 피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엘리트 운전병으로서 낙뢰를 피했다라는 거는 너무 이게 좀 허언이지 않나.